안녕하세요. ANDST입니다. 오늘은 신생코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EAR 프로토콜이라는 어, 코인인데요. 시작하자마자 육만 원, 오만 원대 육박한 가격을 보이다가 큰 하락을 통해 만 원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 장대 음봉, 윗꼬리가 달린 장대 음봉의 종가 천이백, 만 이천사백 원 정도 부근에서 이제 매수를 해서 제 평단은 만 이천오백팔 원인데요. 저도 이게 리스크가 워낙 큰 종목이다 보니까 사실 투자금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떻게 가냐, 이렇게 처음부터 큰 하락을 보여서 하향 추세를 보이는 코인들은 뭐 주식도 똑같아, 똑같은데 보통 반등이 크게 나오더라고요. 예전에 그 방탄소년단의 하이브라는 주식이 좀 이런 추세를 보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요 장대 음봉의 밑단 선에서 일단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 사실 추가 매수는 못했습니다. 너무 자신도 없었고 리스크도 크고 그냥 어떻게 소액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지켜보자는 심정으로 들고 가고 있었고요. 어, 오늘 어젯간가 천, 만 칠천 원까지 반등이 나왔었는데, 어, 일단은 요까지 했을 때 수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삼십 퍼센트 정도는 됐었지만 일단 팔지 않고 지금 현재까지는 만 육천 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제가 육십 분 봉을 보면 요게 갑자기 만 원 부근에서 급, 급격한 상승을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급격한 상승을 보여서 제가 봤던 게 만 칠천 원대까지 봤으니까 요게 봤다가 잠깐 떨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저 육십 분 봉상의 요 선에서는 반등이 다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그냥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이 되는 일봉상에서는 현재 추세 좋고요. 뭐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고, 어, 특이사항이 없어 보여서 저는 요걸 일단은 홀딩을 할 계획이고요. 금액이 컸다면 아마, 어, 분할 매도를 했었을 텐데 분할 매도 보-, 금액이 적다 보니까 일단은 홀딩해서 얘가 어디까지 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코인들은 조심하셔야 될 게, 이 가격에 들어가면 제가 샀던 만 이천오백 원 이하까지 뭐 순식간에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해서 요까지는 힘들 것 같고 한 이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고요. 이만 원 위로 가면 분할 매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